안녕하세요. 미니여니의 연희입니다. 자, 오늘은 슬라임, 수제 슬라임. 저기요.
예, 예.
저기요. 더, 아니, 저기요.
뭐요?
하지 마세요. 네. 자, 영상 찍잖아요. 미니씨. 금지. 금지! 슬라임 금지한다. 하지 마. 하지 마. 저기요. 시작을 못하겠네요, 저기요. 자, 수제 슬라임. 네, 몇 원이죠?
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입니다. 네. 고급 슬라임. 음.
미안.
네, 아주 고급이죠. 아주 고급.
헐.
저기요, 그만하세요.
헐.
가요.
헐이야.
네, 어쨌든 이렇게 이런 건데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이런 거 일단 옆에.
진짜 흙탕물 이렇게 냄새나네. 신기하네. 느낌도 좋아.
아, 네. 미니씨가 자꾸 방해, 방해를 하네요. 네. 네, 여기 뜯어야 되는데.
여러분 속지 마세요. 얘가, 얘가 방해 좀 해달라 했어요.
아니에요.
맞잖아요. 얘 소, 지금 웃고 있어요.
오케이, 열었다. 오씨.
눈으로 욕했던 것 같아요, 방금.
오케이, 여기
엄마한테 좀 이거 냄새 좀 맡아주세요.
넣고 요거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이런 건 별 없고 이런 건데 요거 슬라임 뭔가 지금 이런 청포도 크림 샤베트라는 슬라임인데 한번 볼게요. 으, 잠깐만요. 뚜껑이
다음은 청포도 냄새일 것 같아요.
뚜껑이 <coughs> 어, 됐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근데 느낌이
되게 좀 다르다 이게. 샤베트 슬라임이에요?
어, 내 샤베트예요.
저도 샤베트 살 때 해다가 별로일 것 같아서 좀 다른 느낌으로 사왔습니다.
뭔가 좀 뽀득뽀득. 어, 느낌 엄청 느, 아니, 냄새 한번 맡아봐.
와, 맨.
냄새 한번 진짜 청포도예요.
진짜 와, 진짜, 진짜, 진짜 향긋한 네, 청포도입니다.
냄새 진짜 청, 맡아보세요.
네, 제가 뜯어,
샤베트 엄청 음, 처음으로 만져봐요.
와, 샤베트인데 진짜 이게 훨씬 좋네요.
일단 이렇게 꾹 눌러주고 요거는 요거는 이런 건데 슬라임에 넣으세요. 어, 이것도 뭔가 좀 젤몬 같은 슬라임인데 딱 이런 슬라임이네요. 어, 이거 잘 어울려요.
음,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와, 이거 되게 녹은 것 같지, 왜? 녹은 것 같네.
음, 흙탕 더워지 냄새.
잠깐만요.
오, 냄새가 너무 좋아.
미니, 미니 잠깐만 해줄 수 있나요? 어, 지금 이거 좀 많이 묻는데? 오빠 액티 좀 줄 수 있어?
액티? 오케이.
액티 샀거든요, 제가. 오! 어, 이것도 청포도 냄새네. 액티 좀 여기 넣어, 넣어주세요.
액티.
액티티티티 액티베이터. 이거 좀 넣어주세요. 칙칙 해주세요. 칙칙. 흔들어야 돼요. 어, 좀 뭉친다.
괜찮아요?
이게 수제라서 여러분. 근데 색, 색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방부제가 안 들어가서
색 봐요. 저기요.
내가 좀 더 해줄까?
네. 녹았나 진짜?
녹은 거야? 진짜로?
잼인데?
찹찹찹 붙여봐.
어, 어떡해. 잠깐만요.
대참사나는데?
대참사난데요? 어떡해요? 어, 뭉친다! 뭉친다!
어, 뭉쳐 뭉쳐 다행이다.
뭉친다!
원래 안 이러는 것 같은데 뭔가 여름, 여름철이어서 그런가?
음. 요즘 날씨가 되게 더워.
이렇게 펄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되게 느낌도 좋아졌어요.
그거는 미니 영상, 그거는 어, 다른 영상에 올라와 있, 있는 슬라임인데, 네. 미니 씨가 고른 거예요.
진짜 흙탕 버블티 냄새 그대로입니다. 다른 화학 납품 냄새 안 나요.
네네네네네.
저는 수제 슬라임이 너무 좋네요. 뭐 레모네이드 슬라임도 있고 뭐, 뭐 아이스크림 슬라임도 있고 많은데,
맞아요, 맞아요. 거기에 그 뭐지? 딸기 아이스크림 슬라임도 있더라고.
근데 저는 그런 거 사지 않고 이런 더 이런 거
음, 저는 그, 그런 거 살까 할까 하다가 살까 말까 아니면 살까 아니면 말까 아니면 살까 말까 이러다가 음, 결국 청포도를 샀습니다. 네. 오늘 청포도 그 뭐지?
냄새 되게 좋다. 얘 청포도 어 뭐였지?
청포도 뭐였지?
아이고, 어, 그래 스무디.
스무디? 스무디를 먹고 왔는데 오늘 되게 대, 대참사를 날 것 같아요. 날씨가 더우다 보니까 덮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됐네요. 되게, 음, 되게 뭔가 좀 대참사. 어, 액티 가져오기 잘했어요, 네, 미니씨.
액티 없었으면 진짜 못할 뻔했어.
네, 맞았어요. 액티 하지 마세요. 하, 하지 마세요.
안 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여기 안에다 액티 그러면 넣어주세요. 심심해.
여기 안 해요?
네, 안 해요.
색깔이 어둡다 되게. 어떤 색이냐?
되게 예뻐요, 그쵸, 여러분? 색 어떤가요?
이런 색입니다. 이런 색. 얼마나 예뻐요.
되게 그 치젤몬인가? 아, 젤몬이에요. 오빠 젤몬이야?
제몬이야, 제몬.
어, 젤몬.
요런 느낌입니다. 되게 진짜 밝죠? 그리고 이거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이겠죠?
실제로 보면 너무 좋은데, 근데 화면에서 보이는 거면 자, 이렇습니다.
샤베트! 샤베트 슬라임 처음 만져봤어요. 그쵸, 미니씨?
생각보다 예?
미니님? 미니.
예, 예, 예.
네, 샤베트 처음 만져봤죠?
스, 어, 예, 샤베트 처음 만들어. 샤베트가 진짜 느낌 좋네, 되게. 저는, 저는 샤베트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음.
클리어 슬라임도 좋긴 한데, 전 근데요, 있잖아요. 전 그거 샤베트 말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 뭐지?
버터?
퐁신퐁신한, 퐁신퐁신한 그 뭐
이런 슬라임이요?
이런 거 말고 퐁신퐁신한 거 약간 shaving foam, shaving, 어, 그런 거.
그, 아, 그 shaving foam 넣은 거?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 난.
음, 저 이제, 이제 제 거, 너, 이제 제 거 봐주시면 안 될까요?
그런 거 만져보고 싶어.
저, 저 수, 수집 다 해야 되는데.
좋은 게 아니고, 어. 난 이거 좀 하얗게 좀 잡고 있을게.
음.
좀 남 좀 만지다가. 어, 진짜 실물처럼 보이게 비슷한, 비슷한 밝기로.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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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일단 여기다 소스를 뿌려줄게요. 이거를 어떻게 변해야 될까? 이렇게.
자, 실물은 이렇습니다. 어, 실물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랑 비슷하게 한번. 청포도 크림 샤베트. 어, 그러네. 애초에 샤베트도 적, 적혀있네. 자, 똑같이 적, 적혀있네요.
네, 그건 스무디예요, 예전. 먹었, 먹은 건. 이건 먹으면 안 됩니다. 네. 그냥 슬라임이에요, 슬라임. 미니 씨는 손에 안 묻는데 저는 왜 손에 묻는 걸까요, 여러분?
음, 이거 사기 잘한 것 같기도 해. 냄새 빼고. 냄새가 좋긴 한데 오묘해 되게. 밀크티 냄새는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안 좋은 것 같으면서도 몰라. 일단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 이상해.
뭔가 좀 이상한.
오묘 오묘. 네.
오묘하면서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달달해. 근데 달달한데 거기에 뭔가, 뭔가 섞였어. 달달해. 다, 달달해 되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네요.
뒤집, 뒤집기, 뒤집기, 뒤집기.
오케이, 일단 이렇게 됐어요. 일단, 일단 여기 이런 것도 넣어줄게요. 되게 예쁘죠?
오.
크림이 이거네요. 크림 샤베트.
크림을 위에 올려주고, 위에 올려주고, 걔도 같이 올려주고. 자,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실제는 이렇습니다. 예쁘죠?
이거 봐요. 이 흐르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흐르는 거 되게 예뻐.
기포 조금 조금 있는 것도 너무 예뻐.
확실히 내 거보다 더 예쁘다.
음. 과작 해볼까요?
화작, 화작.
과작!
오.
과작! 과작. 음, yes.
와. 되게 시원합니다, 슬라임이. 오, 시원해, 되게.
되게 시원해. 엄청 시원해.
나는 안 시원해, 근데 아직.
아직이 아니, 이제 안 시원. 이제.
응. 근데 나는 지금 왜 조금 시원하거든? 왜, 왜냐면 지금 에어컨 틀었기 때문이죠. 음, 에어컨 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것 좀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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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뭔가 되게 미끌미끌해요, 슬라임이.
슬라임.
샤베트 원래 미끌미끌해요?
예, 샤베트는 원래 미끌미끌한 걸로 알고 있는데. 물기가 많아. 샤베트 만져보고 싶어. 어. 실제로는 기포 소리 들어봤어. 기포 소리 대박이죠?
어, 손에서 청포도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오, 좋겠다.
이 물이 청포도 과즙이야.
그래? 청포도 과즙 냄새가 나?
어.
오, 허리 냄새 되게 좋아. 그 냄새가 너무 좋아, 나는. 원래 슬라임이 느낌은 좋은데 냄새가 이상하잖아. 화약 같은 냄새.
내 건 냄새가 좋아.
음, 근데 이건 어른들이 좋아할 것 같아, 냄새.
음.
엄마가 아까 전에 맡아보셨는데 좋다고 하셨어. 하지만 엄마는 얼굴에 얼굴이 나오면 바로 얼, 어, 영상을 삭제시켜버리셔서요. 예. 지금 엄마가 저를 보고 계시네요. <laughs> 제가 가끔 가다씩 엄마, 엄마 얼굴이 나올 때가 있는데요.
아이고!
예, 그때는 바로 그 영상은 삭제됐습니다. 총 열한 개 정도. 엄마가 미묘한 표정을 하셨지.
아이고, 또 떨어져. 조금 댕댕한 편이 있어요, 그쵸?
음, 그러게.
댕댕한 면이 있어, 댕댕한 면.
나도 만져봐야지. <gasps> 촉촉하다 되게.
엄청 촉촉. 이게 축축한 게 아니라 촉촉해. 뭔가 좀 축축하더라고. 촉촉촉촉.
되게.
촉촉, 축축, 찍찍, 탁탁. 촉촉, 칙칙, 촉촉. 이제 제가 해도 될까요?
예. 오.